두나 씨가 우리나라에서도 또 많은 영화들을 하셨지만 진짜 본격적으로 헐리웃 메이저 영화를 하셨어요. 그건 어떻게 처음에 섭외가 들어왔어요?
저 아는 감독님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. 그래서 이 미국의 유명한 감독님이 무슨 시나리오 보내고 싶어 한다는데 받아볼래?
예, 예,
이러는 거예요, 저한테.
예.
그래서 네, 네, 주세요.
예,
그랬더니 근데 알고 보니까 워쇼스키 감독님인 거예요.
어. 말도 안 되는 거지. 워쇼스키 감독이면 엄청 많아요.
그분은 뭐 찍은 감독님이? 아, 좀 더 얘기해줘. 우리 한국 분들이 매트릭스.
매트릭스요, 매트릭스.
그래, 아, 우린 감독으로 외우지 않고 우리 같은 시청자들은 그냥 매트릭스.
예, 예. 아, 영화로, 영화로, 영화로.
그럼 그 매트릭스 찍었던 그 감독이 우리 배두나 씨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?
오, 이거, 이거, 오.
무슨 역할인지도 모르고 일단 시나리오를 받고 이- 리딩해서 보내줄 수 있겠냐고 이렇게
응. 어, 어.
한국말로 그 사람이 얘기해요?
얘기해요. 아니요?
아니, 영어로 하죠. 영어로.
영어로 제가 지금 네 사실 저도 십삼 년 동안 오디션을 <laughs> 본 적이 사실 없었거든요.
워쇼스키가. 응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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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서, 한국에서는. 근데 집에서 또 방에서 오빠가 캠코더 들고 저희 오빠가 찍어서 <laughs> 완전 가내 수공업이야.
음, 음, 음,
나 그,
가족끼리 다 한다.
음.
<laughs> 오빠가 인연이 깊다.
어.
오빠한테 밥 안 줘서 니 싫어하고. <laughs>
오빠가 운전해주고, 감독이 저기서.
응, 세계적인 매트릭스 감독이 찍는 영화도 오빠가 다 이거 찍어서.
예, 예, 예.
응.
그렇게 해서 이제 그, 그 역할을 따냈죠.
어, 아니, 그 워쇼스키 감독을 미국에 있는 신인 배우들도 만나려면요, 에이전트부터 시작해서 오디션을 진짜 한 백 번 봐야 될 거예요, 아마.
어... 엄청난 거예요?
어, 진짜 엄청난 거죠.
그러면 제가 원빈하고 결혼하는 거 그 이상으로 그다음에 그 행운 치는 어, 그 정도만 해.
그렇게 됩시다. 예, 예.